요즘처럼 더운 여름이면 어디선가 매미 울음이 쉴 새 없이 울려 퍼지고 뜨거운 햇살은 유리창 너머로 실내까지 밀고 들어옵니다. 아침을 먹고 난 후 창밖을 내다보면 풀잎 사이를 스치는 바람도 그늘 아래 앉아 쉬는 고양이도 괜히 더 지쳐 보이는 계절이에요. 제가 사는 곳은 경기도 끝자락, 지도에서 보면 마치 접힌 종이 끝에 있을 법한 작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버스는 하루 몇 번밖에 다니지 않고 오후가 되면 마을회관 앞 평상이 제법 북적일 만큼 이곳은 도시보다 시간이 조금 느리게 흐르죠. 그 마을 한켠에 동네 분위기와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 셀프카페 하나가 생긴 건 2년쯤 전이었습니다. 도시에 살다가 귀촌한 젊은 청년이 이 동네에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며 직접 리모델링하고 꾸미고 커피 기계까지 들여와서 작은 공간을 만들어냈죠. 당시만 해도 이 동네에서 저런 카페가 될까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하게 그 공간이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호기심에 들렀던 마을 아주머니들, 산책하다 우연히 마주친 부부, 그리고 오랜만에 고향 내려온 젊은이들까지 그 조용한 카페에선 누군가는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고 누군가는 창밖 논밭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고 누군가는 그냥 말없이 시간을 흘려보내곤 했습니다. 그 카페에 저는 매일 아침 문을 열고 의자를 정돈하고 가끔은 커피 원두를 보충해두는 정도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이라고 하기도 민망하죠. 그냥 그 청년 사장이 바쁠 때 잠깐 자리를 지켜주곤 했던 게 습관이 돼서 이제는 제 하루 루틴처럼 굳어진 일이랄까요? 어르신, 시간 되시면 아침에만 문 좀 열어주세요. 손님 없을 땐 그냥 쉬셔도 되고요. 그 말 한마디가 그 무렵 저에겐 꽤 큰 의미였어요. 사실 은퇴하고 나서 정해진 일이 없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공허한 일이더라고요. 아내와는 10년 전에 사별했고 자식들은 각자 바쁘고 주말에도 연락이 뜸해질수록 내 하루는 점점 길어지고 말을 할 기회조차 줄어들더군요. 그럴 때 이 카페라는 공간이 저에게 말 그대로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됐습니다. 에어컨 바람도 세지 않고 커피 향도 은은하게 퍼지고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과 들판을 가로지르는 햇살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있는 그 시간이 저를 다시 사람처럼 느끼게 했어요. 가끔은 손님이 없을 때 혼자 커피를 내리고 바닥을 한번 쓸고 카페 안 음악을 살짝 틀어두고 그 상태로 가만히 앉아 있어요. 아무 말도 없고 아무 일도 없지만 그 시간이 그렇게 소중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문을 열고 창문을 여는데 한 여성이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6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표정이 무척 지쳐 보였어요. 커피를 시키고는 창가 자리에 앉아 말없이 손을 모은 채 창밖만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커피를 가져다 드리며 날이 많이 덥죠? 말을 건넸더니 그분이 작게 웃으며 그러시더군요. 어르신, 여긴 참 조용하네요. 남편이 떠난 지 반년이 됐는데 아직도 혼자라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그 한마디에 뭐라 답해야 할지 몰라 잠시 말이 멈췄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비슷한 시간을 지나왔거든요. 아무도 없는 집, 멀쩡히 차려놓은 밥상, 뉴스만 켜둔 텔레비전 앞에서 그냥 시간을 죽이며 앉아있던 밤들. 그분은 이후로 종종 카페에 오셨어요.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가끔은 책을 꺼내 읽다가 조용히 나가셨죠. 우리는 많지 않은 대화를 나눴지만 그 짧은 시간이 서로에게 꽤 큰 위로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또 한 번은 여행객으로 보이는 청년이 지도를 보며 들어왔어요. 더워 보이길래 제가 먼저 물 한 잔을 내어줬더니 그 자리에서 앉아 한참을 멍하니 창밖을 보더군요. 그리고 그러더라고요. 계속 여행 중인데 가장 조용하고 따뜻한 카페네요. 이 동네 참 좋네요. 그 말에 괜히 어깨가 으쓱해졌습니다. 제가 만든 공간도 아니고 제가 내린 커피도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게 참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게 계기가 되어 그 친구는 몇 번 더 들렀고 여행 중 겪은 일들을 가끔 제게 털어놓고 갔어요. 어느 날은 그 청년이 말하더군요. 사실 여행 온 게 아니라 쉬러 도망 온 거예요. 회사도 사람도 너무 힘들어서요. 근데 여기 와서 어르신이랑 얘기 나누고 나니 조금은 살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나도 누군가에게 조금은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구나, 그런 생각에 괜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요즘은 이 카페가 제 삶의 중심입니다.
수익도 없고 특별한 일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이 공간이 주는 정적과 사람과의 조용한 교류가 저를 다시 숨쉬게 만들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그저 흘러가는 게 아니라 살아가는 시간이 되어준다는 걸 이 카페에 앉아 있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지금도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 순간에도 밖에선 매미가 울고 커피 머신이 가끔 소리를 내며 하루를 채우고 있어요. 여기 와서 알게 된 게 하나 있어요. 사람은 꼭 뭘 하며 살아야 의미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조용히 머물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이 된다는 것. 나이 들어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것 같았던 내가 이제는 이곳에 소속감을 느끼고 이 자리가 누군가의 쉼이 된다는 걸 알게 된 지금, 저는 어느 때보다도 살아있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지쳐가는 사람들 틈에서 이 카페의 조용한 바람처럼 당신의 하루에도 잠시 쉴 수 있는 여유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곳은 문을 열고 누군가의 마음이 조용히 쉬어갈 수 있기를 기다립니다.